앞으로 경찰이 공무집행 과정에서 상대방으로부터 치명적인 위협에 처할 경우에 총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당장 모레부터 시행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상황에서 총기 사용이 가능한 건지 백연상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.
한 남성이 다짜고짜 경찰관에게 욕을 합니다.
경찰관한테 욕하면 안 되신다고 내가 몇 번 얘기했죠.
심지어 경찰관의 뺨까지 때립니다. 공무 중 범인에게 공격을 당해 부상을 입은 경찰의 수는 매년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나 현장 경찰들은 테이저건 사용도 주저하는 상황입니다.
상대방이 어떤 행위를 먼저 했던지 간에 쐈던 경찰관이 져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많이 주저하게 됩니다.
경찰에 대한 폭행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이를 저지할 방법이 없자 경찰에서는 물리력 사용 가이드라인을 마련했습니다. 모호한 사용 기준을 명확히 한 것인데 우선 상대방이 엽총, 날카로운 흉기, 금속성 둔기 등으로 공격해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최후의 수단으로 권총을 쓸 수 있습니다. 테이저건은 상대방이 경찰관에게 주먹이나 발로 때릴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.
현장 상황에 따른 그 물리력의 사용의 기준을 좀 명확하게 제시함으로 인해서 어, 법 집행력을 확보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경찰은 공권력 강화 차원에서 오는 이십사일부터 이 제도를 시행합니다. 티비조선 백연상입니다.